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 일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요일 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어제 정확히 밥을 먹고 점심을 좀, 좀 늦게 먹었어요. 점심을 한 네 시쯤에 먹고 양치를 하고 청소할 거 다 하고 약을 먹고 여섯 시에 잤습니다. 그러고 일어났는데 오늘 아침 열두 시였어요. 아주 잠을 푹 자가지고 정말로 엄청 개운한 상태예요. 자, 오늘은 새로운 아이템이 출시가 되었죠. 우선은 네, 새로운 커스터마이징이 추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에는 어... 일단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알림 소식에 보면은 새로운 벽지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토용 아이템 관련해가지고 네, 토용 아이템 관련해서 나온 멍멍이 벽지라고 하네요. 그럼 우선은 벽지부터 한번 볼게요. 아, 근데 벽지랑 바닥이 어, 생각보다 좀 여러 가지 테마로 나올 줄 알았는데 단색 위주로 나와가지고 아마 이거는 대놓고 이번에 나온 토용 아이템이랑 연관이 좀 있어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네, 이번 토용 아이템이랑 매우 되게 잘 어울리는 세트로 요렇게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진짜 강아지 관련해가지고 테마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은 요거를 구입하셔도 무난하실 것 같으시고요. 지금 저, 왜 제가 가끔 무과금 테마로 영상을 올리잖아요. 근데 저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여, 여기 보이시는 발자국 벽지랑 그리고 그냥 요렇게 꾸며도 무과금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은 토용 아이템을 다, 어, 다 만들게 된다라고 하면은 요걸로 무과금 테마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번에 나온 벽지 생각보다 바닥이랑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는데요? 진짜 강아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요거는 요렇게 구입을 하셔도 저는 무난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일단은 잊지 않고 <laughs> 제가 까먹지 않고 우선은 네, 오케이 모터스에 가서 일단은 몇 리프인지 그리고 어떤 스킨의 아이 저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캠시기한테 아마 가야 할 것 같아요. 새로운 스페셜 페인트가 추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스페셜 페인트.
음. 아, 두 개 다 아쉽게도 리프템이네요. 하나는, 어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꼬리? 하나는 멍멍이, 멍멍버스, 하나는 레드 앤티크. 이거는 아마 제 생각인데 셜록 관련해가지고 그 좀 고풍스러운 요런 분위기로 낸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근데 이거 꼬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고양이... 아니, 고양이도 꼬리를 좀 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좀 뭔가 아쉽습니다. 발자국. 나머지 요런 것들은 기본 아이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리프 이렇게 내주는 것도 되게 좋기는 해요. 근데 이게 작년 크리스마스 때도 그렇고 밸런타인 때도 그렇고 요거 스킨을 무료로 줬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시즌 챌린지 아이템을 이용해서 무료로 푸는 게 어떤가 싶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강아지 생각보다 귀여운데요, 이거? 문에 여기 보시면 여기 꾀한 포인트도 요것도 있고, 요거 어쨌든 원하시는 분이시라고 하시면은, 관심이 있는 분이시라고 하시면은 요거 바꾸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는 그러면 일단은 온 김에 발렌타인데이가 지났으니까는 제가 평상시에 좀 좋아하는 테마로 그냥 이렇게 바꿔줄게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나중에 포켓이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하면은 저런 캠핑카를 그러니까 미니게임처럼 제가 직접 이렇게 뭔가 컨트롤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 그런 시스템도 조금 추가가 됐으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저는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강아지 입 마스크가 있으면은 고양이 입 마스크도 추가를 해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너무 욕심이 많은가요? <laughs> 참고로 제가 그 신청이 많이 들어올까봐 말씀을 안 드렸는데 친구분 신청 세 분 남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는 만약에 친구 추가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댓글에 한글 코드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친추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여러분 소소하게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다이어리 Happy birthday. 아 일단 사야겠죠. 리프가 아 이게 생각보다 지출이 좀 크네요. 요것도 사주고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여러분. 제 생일이 아직 한참 멀었거든요. 근데 그 한참 멀은 곳에다가 happy birthday 스티커 사진을 찍으면은 어떤 저거 반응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미리 찍어보는 거죠. 어우, 마침 수요일이네요. 이때 아, 근사한 기념일이 되길 바랄게 라고 뜨네요. 그리고 여기는 요렇게 미리 좀 찍어두겠습니다. 뭐 좀 아쉽게도 뭔가 커다란 그런 반응은 없는 것 같고, 아, 다행히 리젠이 또 되네요. 그럼 오늘은 아주 푹 잤어요. 낮, 낮잠도 푹 자고 즐거운 일이 있었죠. 낮잠을 아주 푹 자가지고. 그리고 제가 오늘 낮잠을 자느라 아마 발걸음이 없을 거예요. <laughs> 일단 요렇게 하고, 내일 참고로 마릴린 쿠키랑, 네, 마릴린 쿠키랑 홉킨스의 컬-, 게임 컬렉션 여기 두 가지가 복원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혹시라도 마릴린 쿠키를 놓쳐서 아쉬웠던 분들은 꼭 다시 만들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제가 미리 만들었어요, 여러-, 여러분. 강아지 옷을 미리 만들었는데 <laughs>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꼬리가 생각보다 되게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일상 라디오를 녹음하고 있는데 랑이가 제 옆에 찰싹 붙어가지고 열심히 발냄새를 맡고 있어요. 뭐 발냄새 안 좋은가? 냄새가? <laughs> 다들 주말은 잘 보내고 있으시죠? 직장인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낮잠 자는 게 최고이신 것 같고, 어떤 분들은 만화책도 읽고 그러신 것 같으신데, 사실 솔직히 여러분들의 혹시 지금 뭐 소재가 없어서, 일상 라디오 소재가 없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코로나 시국 이전에 주말을 다들 혹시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원체 집순이라 가지고 뭐 코로나 이전에도 집순이었고 지금도 집순이고, 지금은 게다가 반려동물인 고양이 랑이가 생겨가지고 솔직히 어디 크게 못 가는 게 현실인 것 같긴 해요. 뭐 얘, 얘기가 갑자기 삼천포로 빠져드는데 저는 거의 그냥 집에서 잠만 잤던 것 같습니다. 사실 반려동물을 키우기 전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명절에 기념일에 왜 여행 가시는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 <gasps> 군양이님 에스피 너무 감사합니다. 군양님 항상 느끼는 건데 매번 보실 때마다 패션이 달라지시는 것 같으세요. 이거 보는 재미가 꽤 쏠쏠해요. 뭐 이거 발판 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기프트는 에스피는 아니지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반려동물을 키우기 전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니 굳이 명절에 그냥 이제 뭐 호텔스 같은데 반려동물을 맡기면 되지 왜 저거를 굳이 못 다녀가시는지 이해가 좀 안 갔었거든요. 그리고 뭐 집에 하루 정도 있는 건데 뭐 그냥 반려동물 친구들을 집에 혼자 하루 정도는 맡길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게 웬걸? 어, 이거 엄청 잘 꾸미셨는데요? 제가 반려동물을 직접 키우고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는 생각보다 그게 힘든 일인 거를 깨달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는 진짜 저거 하지 않는 이상은 정말 제가 어디 뭐 여름 휴가를 피치 못할 사정으로 가족들이랑 갈 때는 혹시라도 제 근처에, 제가 살고 있는 근처에 있는 지인분들한테 랑이를 좀 맡기는 일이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 딱 한 번 있었던데 이게 확실히 제가 직접 겪어봐야지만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확실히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이런 느낌이구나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어디 명절 같은 데도 코로나, 코로나 시국 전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좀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편이고 뭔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일 박을 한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제 가족들한테, 그러니까 집에 이제 계시는 가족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이게 다들 그러실 건, 다들 그러실 것 같으신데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본인만, 이렇게 본인들만의 루트가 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뭔가 설거지라던가 사료를 주는 거라던가 뭔가 물을 갈아주는 거라던가 항상, 항상 집사님 분들의 만의 스타일이 있는데 항상 그거를 백 퍼센트 만족을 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만족을 못할 바에는 그냥 되도록이면은 안 나가는 게 맞겠구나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네, 지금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일상 라디오를 진행하면서 드디어 강아지 탈을 요렇게 만들 수가 있었어요. 바로 써보겠습니다. 완성을 하고, 아, 근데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 강아지.
어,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은 제 강아지 탐정이잖아요. 이러고 나서 아유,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 진짜. 이렇게 보니까 검정색 타일도 쓰고 싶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리플을 좀 아껴야 하니까는 네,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 진짜. 고양이랑 다른 매력이 있는데요. 아, 요 꼬리가 너무 깨알 같은 포인트예요. 마저 그러면 토용을 좀 주우면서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궁디팡팡, 궁디팡팡팡팡. 사실 오늘도 저희 집 고양이가 아침에 밥 달라고 저를 깨웠거든요. 근데 이게 일요일이고 늦잠을 자고 귀찮다 보니까는, 아이 깨물지 말고, 귀찮다 보니까는 일찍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럴 때마다 저희 집 냥냥이가 정말 아빠를, 정말 그 젤리가 있는 아, 아빠를 가지고 살포시 제 머리 위에 톡 하고 얹습니다. 일어나라 라고 하는 거죠. 근데 가끔 그게 너무 귀찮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이불 덮고 자면은, 아이 깨물지 말고 <laughs> 이불, 이불 덮고 자면은 그냥 기다려주더라고요. 아이! 아이! 깨물지 마. 아이! 그러니까 뭐 지금 제가 자꾸 아이 아이 해서 랑이가 심하게 깨무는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신데, 아 그렇진 않고요. 진짜 살포시 깨뭅니다. 진짜 살포시 깨무는데 이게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방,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이게 장난으로 살살 깨물다가 진짜로 이렇게 진짜로 너 나 한번 죽자 살기로 싸우자라고 할 때가 있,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저도 고부해도 생각보다 저도 좀 나름 이제 유튜브로 계속 보고 하는데, 확실히 동물들이 왜 이런가, 동물들이 나한테 왜 이런가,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나한테 왜 이런가라고 그런 생각이 들 때는 내가 동물 입장이 돼가지고 어린 애기의 시점으로 보면은 이해가 가는 것 같았어요. 지금 사실 저랑 놀아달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사료 밥을 좀 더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잘 안 놀아줘가지고 좀, 좀 심술이 난 것 같아요. 아, 근데 강아지 탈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정말?
자, 그래서 일단은 미리 보기로, 미리 보기로 무과금 테마로 어떻게 제가 아까 전에 꾸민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꾸밀까라고 하면은 우선은 여러분들 기본 배경에 보면은 발자국 벽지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발자국 벽지랑 그리고 기본 바닥에 보시면 네, 그냥 심플한 바닥이 있거든요. 요거를 배치를 해주시고 이벤트 아이템을 꺼내주시면은 무난하게, 저는 무난하게 이렇게 하면은 코디를 할 수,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렇게 일단은 대충 배치를 해 볼게요. 그리고 동물 친구들도 불러봐야겠죠? 오늘의 동물 친구는 캐러멜로 해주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캠핑장에 동물 친구들을 스무 마리까지 늘릴 수가 있으니까 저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베개를 베고 자는 장면이 있죠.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배경은 여러분들 혹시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으신데, 어, 요 벽지에다가 러그, 하, 제가 이게 벽, 이 러그가 진짜 많아요. 사실 이거를 용을 뽑으려고 제가 그거를 당시 오성을 뽑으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하고, 그리고 장난감 코너에 있을 거예요. 아마 용이 이렇게 해주고 검정색 벽 바닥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하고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해골도 몇 개 좀 깔아줘야겠죠. 해골 <laughs> 이것도 좀 많네요. 요렇게 깔아주면 이렇게 하고 불을 꺼줘야 됩니다. 자, 이러면 동굴에서 식인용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캐러멜은 좀 빼줄게요, 다시. 사실 여러분들 이거는 좀 이게 <laughs> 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걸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좀 이렇게 한 다음 이거 좀 우는 표정을 해볼게요. 우는 걸 표현하고 이렇게 하면은 네, 영락 없이 제가 생각하고 있는 느낌의 저게 연출이 됩니다. 이거 짤막하게 그냥 사진 한번 대충 찍어볼게요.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거를 대충. 참고로 부계정인 묘, 묘나리한테는 이 용이 세 마리인가 두 마리가 있어요. 그것도 무료, 무려 진짜 공짜 쿠키로 나왔었던 아이템이라 가지고, 아, 진짜 이게 나오는, 잘 나오는 아이템이 따로 있는 것 같기도 싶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해골이 잘 안 보이니까 해골을 요렇게 좀 앞으로 배치를 하고 사진을 다시 찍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꼭 우는 듯한 모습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강아지니까 뭔가, 그러니까 이게 그 약간 그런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요. 그냥 동굴 탐험을 왔는데 헉! 만났는데 식인용이다. 이거를 잘 설정을 해야 합니다. 우는 듯한 모습을 연출을 하고 카메라 시점을 돌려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 근데 너무 또 가까워요. 아, 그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사진 찍는 게 좀 민감, 민감해요. 이렇게, 아, 이쯤 너무 가깝고 이, 이쯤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우는 걸로 바꿔주고 이렇게 돌려서 용 꼬리까지 다 나오게 배치를 하면 불 뿜어야겠죠? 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대충 이렇게 저장을 해줄게요. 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이런 패러디에 약간 이게 어떠, 이게 뼈다귀잖아요. 그래서 마침 저한테 용 관련된 아이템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짤막하게 연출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는 재밌으니까 일상 라디오 끝나면은 제가 쇼츠로 진짜 짤막하게 정말 <laughs> 짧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저한테 기프트를 주신 분이 있으세요. 항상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안타깝게도 부계정이 묘나리가 기프트가 다 했습니다. <laughs> 정말 너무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재원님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오! 감사합니다. 이거 안 그래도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보내주셔서 정말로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참고로 여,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거 용 관련해가지고 에스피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요렇게 아마 짧게 요렇게 표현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그럼 저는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여러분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